안녕하세요. 우밖개입니다. 음, 오늘은 어, 슈퍼맨도 얘기를 하고 어, 다른 뭐 음식에 관한 쇼폼도 올리고 어, 좀비딸을 보고 와서 좀비딸에 대한 얘기를 아주 짧게 짧게 하려고 해요. 음, 음, 좀 격세지감을 많이 느껴요. 어, 건축학개론에 나왔던 조정석이 언, 언제부터 이제 아버지 역할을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청춘 스타였던 이 조정석이 어, 그런 역할이 꽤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. 음. 어, 그리고 그 이걸 제 나이 정도 되면 어리다고 해야 되겠죠. 어, 조정석의 딸로 나왔던 그 배우 같은 경우는 저는 처음 봤어요. 뭐 이쁘다, 뭐 어쨌다 이런 얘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제가 보기에는 다 이뻐요. 젊은 친구들은 다 이뻐요. 그 젊음 자체가 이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배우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다 이쁘잖아요. 그쵸? 그, 이런 영화는 어, 배우의 연기를 논하기보다는 감독의 역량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뭐 연기를 못하는 배우가 나올 수도 있긴 있어요. 근데 이번 영화에서는 좀비딸에서는 어, 연기를 다 잘했어요. 어, 일단 주인공으로 나왔던 조정석, 그 다음에 친구로 나왔던 아, 그분 성함이 뭐죠? 제가 하여튼 뭐 이, 잊어버렸는데 하여튼 그 그분 그 다음에 이정은 배우, 그 다음에 아카데미상에 빛나는 어? 이정은 배우도 마찬가지고, 어, 조여정, 뭐 이렇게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젊은 친구들 나오고, 하, 뭐 내용 자체는 뭐 좀비 딸이라 그러니까 이제 좀비 영화인데, 어, 코미디라기보다는 좀 신파에 가까웠어요. 이런 신파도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. 어, 신파는 어, 그 기존의 관습을 잘 답습을 해서 그 답습한 그 그걸 가지고 어, 아주 잘 웰메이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영화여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뭐 나름 중간에 웃음이 터지기도 했는데 이렇게 끝나고 나서 뒤를 이렇게 돌아다 보니까 신파로서의 역할은 하지는 별로 못한 것 같아요. 눈물 자국이 있을 텐데 그런 거 전혀 안 보이고, 어, 스포를 할 수는 없으니까 마지막에 이제 힘을 한번 딱 주는 걸로 이 감독은 그 이 영화에 대한 어, 승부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면 거기서 끝났으면 좋겠는데 거기서 또 지지부진하게 늘어진단 말이죠. 여러 가지로. 음, 그런 것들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나. 웰메이드가 다른 게 웰메이드가 아니고 깔끔한 거, 군더더기가 전혀 없는 거, 그런 것들이 어, 이 신파의 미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영화 보는 내내 했어요.
저는 사실은 뭐 특별한 재미는 못 느꼈습니다. 사실은. 재미를 못 느꼈다기보다 <laughs> 아, 내 이거 이 영화를 왜 보러 들어왔지? 뭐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. 뭐 그런데 뭐 웃는 사람이 있으니까 또 이런 영화도 나름 의미는 있다 이렇게 판단되어지고, 어, 이 영, 이런 영화가 갖는 의미 중에 하나는 어, 좀비 영화가 조지 로메로의 좀비 영화 이후에 뭐 새로운 돌파구가 있을 수가 여지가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장르가 되어버렸는데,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에 대한 뭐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, 잘 다듬으면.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음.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영화를 뭐 재미를 어마어마한 재미를 느끼러 가시는 것보다는 그냥 볼 거 없으니까 <laughs> 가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. 아, 뭐 특별하게 그 이 영화에 대해서 평론을 하거나 이런 거는 리뷰를 하거나 이런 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음. 그래도 그래도 이제 미덕은 이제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뭐 감독님은 또 얼마나 고민을 했겠어요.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음. 자, 좀비딸은 여기 이걸로써 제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우밖개였습니다.